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바로 뽑기 할 건데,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이벤트를 보시면 소환특권 이게 지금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남으면 이렇게 SSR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지저왕, 백신맨, 탱크톱 마스터 중에 SSR을 공짜로 줘요. 자, 일단은 제가 다이아로 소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소환특권을 20장을 샀고 한번 소환을 해가지고 SSR 오늘 한번 무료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과연 SSR이 뽑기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일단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서 SSR이 하나 더 나와도 좋은데 과연 나올까요? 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SSR. 아, 안 나왔다. 자, SR 누구니? 그놈을 박세네 저 힘이 자, 과연? 아, 제노스. 아, 제노스 안 좋은데. 자, 첫 번째 꽝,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 과연 뭐가 나올지. 제발 SSR 나올까? 아, 안 나왔습니다. 자, 과연 내가 없으면 역시 안 되나? 누구냐? 아, 후부키 나왔네. 후부키. 후부키. 자, 일단 이렇게 20번 뽑기 했고, 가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터치할 수령. 이제 일단은 할 수 있는데, 일단 제가 이렇게 가방 들어가시면 있어요. 여기 SSR 현탁이 있는데, 일단 제가 지금 뭐가 지금 필요한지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투탱을 가는 거 나쁘지 않고 하는데, 일단 도감을 보시면 도감에서 탱크토 마스터 아니면 지저왕 아니면 백신맨인데, 과연 어떤 거를 좀 해야 될까요? 어떤 거 선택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백신맨도 좋은 것 같고, 일단은 아니면 요즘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투탱크로 가가지고 탱크톱 마스터를 선택해가지고 앞에를 좀 단단하게 보유하는지 그런 것도 좋은 것 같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저 선택은 아니면 지저왕. 요즘 좀 지저왕도 좋죠, 여러분들. 지저왕도 좋은데 이렇게 제 캐릭터 보면 과연 어울리는 캐릭터는 무엇일까요? 후보키를 뺀 다음에 투탱을 낼까? 아니면 제노스를 빼고 앞에도 투탱 하나 놔볼까? 아니면 연소, 아니면 지정을 넣어볼까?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백신맨도 좋고 탱크도 좋은데 일단은 백신맨이 초능력, 탱크도 격투죠. 지정은 무장인데 제 생각에는 저는 일단 지정을 뽑고 싶은데 한번 지정을 뽑아볼까요? 자, 한번 저는 지정을 획득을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저왕을 선택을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지정 갖고 싶기 때문에 지정을 갖고 싶어가지고 지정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저왕 오케이, 좋습니다. 드디어 무과금 또 캐릭터 무료로 얻는 거 하나 얻었고, 자, 좋습니다. HP 10% 활성화. 자, 오늘은 이렇게 무료로 지정 이렇게 한번 얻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간단하게 뽑기 몇 번 했고 SSR 무료로 지정 이렇게 한번 얻어봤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